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이 한 주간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63장과 64장은 그 악인들에 대한 최후 심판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사야는 과거에 모세 당시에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그 은총을 회상하면서 이제 속히 자비를 베푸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난과 압제 가운데서 구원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호소하는 이런 내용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63장과 64장에 보면은 모세의 세 번 기도가 반복이 되는데, 첫 번째 기도가 63장 7절에서 14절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15절부터 19절, 그리고 64장에 넘어가서 내일 아침에 볼 1절부터 12절이 세 번째 기도의 내용이 나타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잠시 버림을 받아서 고난당하며 이방인에게 유린을 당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는 아주 간절한 그 기도의 내용을 이사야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중에 고통을 당하는 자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환난 중에 있는 자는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좋을까? 구체적으로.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이 어떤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될까? 아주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먼저 우리가 1절부터 6절 사이를 보면은 승리를 확신하며 기도하라는 겁니다. 환난 중에 있을 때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승리를 확신하라. 오늘 본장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모든 원수들을 진멸하고 그의 백성들의 구원을 완성하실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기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원수의 나라 에돔과 그 수도 보라스를 진멸하고 개선 장군으로 그곳에 올라오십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은 에돔에서 오는 이 누구며 붉은 옷을 입고 보라스에서 오는 이 누구냐, 그의 화려한 의복 큰 능력으로 걷는 이가 누구냐, 그는 나이니 공의를 말하는 이요 구원을 하는 능력을 가진 자니라. 우리 주님께서 개선 장군처럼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고 그곳에 올라오신다는 거죠.
그가 입고 있는 2절과 3절에 보면 그가 입고 있는 붉은 옷은 적군의 선혈, 적군의 피에 물든 것이다. 또 3절에 보면 또 포도주, 2절에 보면 포도주 틀을 밟을 것이다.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마지막 때, 곧 원수 갚는 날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구원받은 성도들을 건지신 후에 천사가 하나님의 대적자를 거두어서 포도즙 틀과 같은 심판대에 던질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요한계시록 14장 14절 이하에 보면은 이 말씀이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누가 심판주가 되시는 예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그리스도는 이미 십자가로 사탄을 다 정복하시고 승리하셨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것은 폐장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우리 하나님 앞에 대적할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멸망이 이제는 멀지 않았다. 그들의 멸망은 분명히 온다. 그래서 5절에 보면 성도들의 도움이 되시며 승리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구원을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누구든지 승리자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승리를 확신하면서 살아가라. 승리를 확신하면서 살아가라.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는 넘어져도 우리는 승리하게 돼 있어요. 승리를 확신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항상 우리는 이길 수 있다. 주님이 나와 함께. 나는 약하지만은 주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7절부터 14절에 먼저 첫 번째 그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하라. 이사야는 이스라엘이 고난 중에 건짐받은 과거를 회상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7절 이하에 쭉 나타나죠. 환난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원수의 손에서 환난을 겪는 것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만이 고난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고난이 어찌 왕과 무관하며 자녀의 고통이 어찌 부모와 무관하겠습니까? 그래서 7절과 8절에 보면은 고난이 함께 할 수 있는데 그 고난이 우리 하나님과 무관하지 않다. 걱정하지 마라. 그때도 고난 중에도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환난 당할 때 우리와 함께 모든 환난에 동참하시고 우리를 품고 계신다 그랬어요. 9절에도 보면 우리를 품고 계신다. 안고 계신다. 이사야는 다시 기도하기를 모든 환난과 모든 이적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모든 일들을 잊지 말아 달라고 10절에서 13절 사이에 보면은 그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리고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홍해를 가르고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신 후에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했다. 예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끝내 십자가 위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구원의 사역도 결국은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예요. 요한복음 17장 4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그렇다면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고백서 제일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사나 죽으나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다. 가난이라든지 실직이라든지 병고라든지 시련, 고독, 환난에 빠졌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통의 그 가운데 하나님은 동참하고 계신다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구원을 회상해 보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11절에서 14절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원, 모세를 통해 어떻게 구원해냈는가, 그 애굽의 구원을 회상해 보면서 하나님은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시고 고난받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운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약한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부족한 가운데도 함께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기도해야 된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고 우리가 기도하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15절부터 19절에 여기는 두 번째의 기도의 내용인데 여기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예요. 하나님이심을 믿고 기도하라. 하나님이심. 우리는 어떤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아닌 것처럼 그냥 내가 어떠한 것을 기대하면서 바라는 그런 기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못 믿을 때가 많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고통 중에 지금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그쳤습니다. 그래서 고통 중에 있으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그쳤나 보다. 15절에 그런 이야기를 해요. 또 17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마 돌보지 않으시나 보다. 우리를 버리셨나 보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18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소가 막 그렇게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소가 유린당하는 이런 일도 벌어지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오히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백성같이 됐다고 하는 18절 19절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낙심하고 있었다. 이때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아버지 되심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을 고난에서 건져달라고 16대 보면은 이사야가 기도하고 있는 이 기도의 내용을 들려주고 있죠. 여러분, 환난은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신 모습을 보지 못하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신 것처럼 느끼게 합니다. 고난과 어려움, 역경이. 아, 하나님이 없나 봐. 나를 버리셨나 봐. 그런 느낌을 갖게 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하나님의 백성 우리를 잊으시거나 떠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시다. 아버지는 절대 못 버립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16절에 보면 육적으로나 지적으로 또는 아브라함이 모를지라도 아니면 이스라엘 자손으로 인정받지 못할지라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다 버린다 해도 정말 그것이 아니라 해도 아버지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신다. 이사야가 지금 그걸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구속자이신 하나님의 개념은 지금도 계속 이어져서 성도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로마서 8장 16절의 이야기고 갈라디아서 4장 6절, 요한일서 4장 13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바 아버지라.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십니다. 이걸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 아버지는 아들이 뭐가 필요하면 빌려서라도 어떻게 해서라도 그 자녀의 모든 것을 해결해. 육신의 아버지도 그렇게 하물며 노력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또 본문 가운데 있는 기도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며 드리는 간절한 기도가 나타나. 아직 기도는 간절하게 하라네. 간절하게. 어떠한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경외하는 성도가 돼야 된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적인 성도가 돼야 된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정리해 보면은 절망 가운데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리라고 하는 그 믿음, 하나님께서 절망과 환난 가운데서도 함께 하신다는 믿음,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제일 귀한 시간이죠. 그래서 크로스비가 앞을 못 보며 살지만 그런 확신 있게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확신 있는 기도의 고백을 오늘 아침에 우리에게 찬송으로 들려줬죠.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옵니다. 믿음으로 나가면 뭐라? 주가 보살피사. 믿음으로 나가면 주님이 보살피사. 3절 가사에도 보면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겨주신다. 하나님이 측은히 여겨주신다. 또 4절에 보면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뭐라 그랬죠? 근심 사라지리라. 기도하게 되면 근심이 다 사라지고 크신 은사를 주네. 거기에 기쁨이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곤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 기도하면 기쁨이 충만하게 돼 있어요. 우리가 372장 찰스 웨슬리 목사님의 찬송도 오늘 아침에 드렸습니다만 4절에 보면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여러분, 우리가 늘 기도드리면 우리의 믿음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변함없이 유지하는 방법이 뭘까? 기도하는 일이죠. 기도하는 것밖에 없죠. 기도는 우리의 능력이 됩니다. 기도는 나의 삶의 최고의 영적 싸움의 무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기도를 통하여 여러분 큰 위로를 얻고 기쁨과 감격의 삶을 사시고 이 한 주간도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큰 승리가 임하기를 바랍니다. 쟁쟁대지 말고 우리가 나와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디서든지 우리가 장소를 가리지 않고 계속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그 믿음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이렇게 우리는 언제든지 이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 기도의 능력으로 남은 우리의 인생의 길이 밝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튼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싸움에 날마다 승리하게 하시고 흔들림 없이 넘어졌다가도 바로 일어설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에 이런 기도의 용사를 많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늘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